후! 허! 후! 허! 후! 허! 후! 허!
아빠 뭐해?
후! 허! 후! 허! 아빠 운동! 어때 버섯도리? 아빠 요즘 운동 열심히 해서 힙업된 것 같지 않아?
<laughs> 아니, 똑같은데? 아니, 근데 엉덩이 커지면 어떡해?
그럼 완전 좋지. 원래 운동하면 근육이 커지면서 엉덩이도 커지는 거야. 빨리 자라라 엉덩이! 사랑스러운 엉덩이! 울끈불끈 엉덩이! 후하! 후하! 후하!
<laughs> 자랑해라 엉덩이!
후하! 후! 오, 좋은데? 자라라 엉덩이! 커져라 엉덩이! 후하!
안 돼!
후하! 후하! 왜 엄마? 지금 내 근육 엉덩이를 질투하는 거야?
아니, 바지 다 터지거든?
<laughs> 아빠 지금도 바지 터졌지?
<laughs> 맞아, 지금도 엉덩이 터진 거 아니야?
<laughs> 그거 엉덩이가 커서 그런 거 아니고 방귀를 많이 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많이, 그리고 크게.
왜 뭐? 내 방이 안 터졌거든. 그리고 나 방구 그렇게 안 끼거든. 지금 다 나 놀리는 거야?
<laughs> 아니, 우리 진실을 말한 거야.
에이, 다들 정신 사나우니까 저리 가. 운동한대 방해돼. 호짜! 호짜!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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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하!
<laughs> 아빠 왜 갑자기 운동을 하는 걸까요? 엉덩이가 커지면 뭐가 좋지? 아, 싸움할 때 엉덩이로 누르면 좋구나. 아빠는 또 엄마를 이기기 위해서 단련을 하는 걸까요?
하! 후!
아들 저리 비켜! 티비 안 보여!
후! 하! 안 돼! 후! 하! 후! 하!
<laughs> 아빠 지금 몇 개 했어?
지금 이 아니 아니 삼 아니 자꾸 말 거니까 까먹었잖아.
<laughs> 이면 이백 개, 삼이면 삼백 개 아니야? 아까부터 했으니까 그 정도 아닐까?
어, 생각났다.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laughs> 아빠 아직 그거밖에 안 했어? 아까 아침부터 했잖아, 아빠.
아니야, 내가 봤어. 한 개 하고 물 가져오고 두 개 하고 티비 보다가 옷 갈아입고 엄마가 티비 보러 오니까 두 개 더 하고 그랬어.
<laughs> 아빠 운동을 누가 그렇게 해?
뭐 어쨌든 하루에 오백 개만 하면 돼. 어떻게 운동을 계속해? 힘든데.
아빠 그래서 언제 근육 운동이 돼?
금방 돼. 근육 엉덩이맨. 후, 어,
<laughs> 어? 근데 조금 커진 것 같아.
후, 허, 허,
어, 그러게.
아?
허, 후, 허,
그런가?
그렇지 않아?
허. 오, 오, 벌써? 야, 역시 내 노력에 엉덩이가 반응해 주는구나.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어, 운동하니까 더 커진 것 같아.
오, 진짜네.
오, 진짜!
오, 어디 어디? 오, 거울 어디지?
뭐야, 원래 저렇게 운동 효과가 바로 나타난다고? 뭐지?
그러게. 어? 이상한데?
우와, 신기하다.
오, 진짜 커졌어. 탱글탱글 사랑스러운 나의 엉덩이. 우와!
아빠, 이리 와봐.
왜?
어, 잠깐 궁뎅이 내봐.
궁뎅이?
어, 딱딱해.
우와, 진짜 근육인가 봐. 아빠 운동해서 생긴 근육 아니야? 어, 나도 해봐야겠다.
어, 나도, 나도.
어, 나도, 나도.
스물아홉 개였지? 호이, 호이, 호이,
이렇게 맞아, 아빠?
호이. 오, 그지, 그지? 엉덩이 조금 더 빼고, 그지? 이렇게 더 빼고.
호이. 하나, 둘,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어, 됐다. 나도 근육 엉덩이 생겼나?
어, 나도.
에?
아닌데?
이게 뭐야? 근육 엉덩이 안 생기잖아. 어, 어떻게 된 거지? 아빠, 오늘부터 운동 시작한 거 맞지?
맞아! 그게 다 기초 근육의 차이인 거지. 아빠는 원래부터 온몸이 다 근육이라 근육들이 반응한 거지.
음, 근데 엄마 근육은 더 많은데?
맞아. 근데 나도 근육 안 생겼어.
그런데 아빠가 바로 근육이 생긴다고?
뭐뭐 지금 다 내 근육이 부러워서 현실을 부정하는 거야. 아빠는 원래 근육맨이야. 너희는 모르지만 이 몸은 다 근육으로 되어 있다고.
그럼 이거 뭔데?
이거? 이건 인더! 귀엽고 사랑스러운 나의 인더. 사람은 원래 너무 완벽하고 그러면 재수없어. 빈틈이라는 게 존재해야 사람 냄새도 나고 그런 거야. 아니면 다 기계인 줄 알아.
어, 근데 아빠.
왜?
아빠 엉덩이가 엄청 커졌어!
어?
뭐? 어? 어, 이거 왜 이래? 어?
어떡하죠? 아빠의 엉덩이가 커지고 있어요. 분명 운동 때문에 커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엉덩이가 커지는 병도 있나요?
어, 안 돼! 내 소중한 근육둥이가! 어, 어.
근육 괴물이 됐어!
어, 어, 근육 괴물이라니! 어, 이거 어떡해!
우와, 아빠 엉덩이가 내 얼굴보다 더 커!
어? 안 돼! 와, 뭐야, 이 근육 괴물은! 왜 자꾸 커지는 거지? 어, 제발 그만 커져! 운동 그만할게, 제발! 더 커지면 안 돼! 어? 근데 아까보다 더 커진 것 같은데? 어? 큰일 났어! 엉덩이가 계속 커지는 것 같아.
에? 진짜? 큰일이야. 무슨 병에 걸린 거 아닐까?
어, 검색해보자. 어? 엉덩이가 커지는 병에 걸렸어요. 아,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
아, 그럼 어떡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 상태로 계속 뒀다가 바지가 터져버릴 거야.
아니 버섯도리, 지금 바지가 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빠가 밖에 못 나갈 수도 있다고.
<laughs> 엉덩이가 문에 끼어서 못 나가?
그래, 못 나갈 수 있다고. 어? 이거 봐, 엄청 커졌어. 아, 이 정도까지 커지길 바란 거 아니라고.
음, 아무래도 운동을 해서 엉덩이가 커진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왜 갑자기 엉덩이가 커지고 싶었던 거야?
그게 맨날 아빠가 티비 보고 있으면 하하하, 이거 완전 웃겨. 아, 진짜 웃겨. 와, 완전 웃겨.
아, 이제 비켜, 비켜, 비켜.
아니, 옆에 자리 많잖아. 옆에 앉아.
누울 거야. 저리 가.
아니, 여기 내 자리야. 어?
아,
아, 빈 공간에 누워.
거기가 아빠 자리야.
에이씨. 그래서 매번 엄마한테 자리 뺏기기 싫어서 엉덩이가 커지면 엄마가 발로 밀어도 안 밀리겠지라고 생각해서 엉덩이를 키우려고 했던 거야.
<laughs> 그게 뭐야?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내가 뭐?
엄마가 내 엉덩이를 발로 밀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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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혹시 엄마가 발로 엉덩이를 밀어서 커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무슨 엄마 말이 요술봉이야?
혹시 모르잖아. 엄마는 요술을 부릴 수도 있다고. 엄마! 여기! 내 팔뚝을 밀어봐. 음.
허이!
호! 호! 호!
<laughs> 아빠 뭐해?
호! 아까처럼 운동도 해보는 거야. 나와라, 이동학군! 호!
<laughs> 안 커질 것 같은데? 근데 아빠 엉덩이 엄청 커졌어. <laughs>
아빠 이제 소파 필요 없겠다. 개인 소파 생겼어.
어? 안 돼!
혹시 엄마가 범인 아닐까? 아빠 엉덩이는 아침까지 멀쩡했잖아. 근데 아빠가 엄마 티비 보는 걸 방해했을 때부터 아빠 엉덩이가 커졌잖아.
어? 엄마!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나 아니거든. 아빠 엉덩이 커지면 티비 더 안 보여.
그러네. 아빠가 엉덩이가 커지면 티비가 더 안 보이네. 그렇다면 아빠 아니야? 아빠가 혹시 엉덩이가 커지고 싶어서 이상한 소원 빌거나 막 이상한 거 먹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빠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 아빠는 그냥 운동만 했어. 그리고 아빠가 범인이라면 해결 방법도 알겠지. 오히려 버섯도리, 네가 범인 아니야?
갑자기 내가 왜?
버섯도리, 아까 내 엉덩이 커지는 걸 가장 먼저 발견한 건 너잖아. 그리고 그 후에도 내 엉덩이가 커지는 걸 버섯도리 네가 계속 제일 먼저 발견했어. 너지. 내 엉덩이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버섯도리?
난 진짜 아니야. 나 억울해. 나는 아빠 엉덩이가 커져서 커졌다고 한 것뿐이야. 나는 그냥 아빠한테 관심이 많은 것뿐이라고. 그러면 범인은 오히려 원이 아닐까?
뭐? 내가 왜?
너 엄마는 엉덩이가 커질 때마다 뭔가 이상함을 느끼고 있었는데 원이 너의 반응은 달랐어. 처음에는 엉덩이가 커지는 것을 모른 척했고 아빠를 걱정하기보다는 엉덩이가 커지는 것을 신기해했어. 마치 어? 진짜 엉덩이가 커지네? 하는 반응이었고 결정적으로
아빠 스물아홉 개 했어.
원이는 아빠 운동을 몇 개 했는지 아빠가 어디 가는지 다 알고 있었어.
아니야, 내가 봤어. 두 개 하고 티비 보다가 옷 갈아입고 엄마가 티비 보러
그만큼 아빠를 관찰했다는 거겠지. 원이, 네가 범인이지?
아니, 난 그냥 아빠가 엉덩이가 커지고 싶은 것 같아서.
후! 하! 후!
아, 그거!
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커지는 물약. 커지고 싶은 신체 부위에 뿌려주세요. 직접적 신체에 뿌리지 말고 옷에 뿌려야 합니다. 이거 아빠 옷에 뿌려줘야지.
호! 호! 호!
어떤 바지를 뿌리지? 아, 이 바지 뿌려야겠다. 아빠 이 바지 자주 입던데. 아빠가 이 바지 입고 엉덩이 커지면은 좋아하겠지?
호! 호! 아, 운동했더니 덥군. 편한 바지로 갈아입어야지. 어? 왜 이래 축축해? 호! 호!
아, 그래서 운동하는 도중에 엉덩이가 커졌던 거구나. 버섯 탐정 시즌 쓰리 서른한 번째 사건 해결!
해결!
잠깐만! 엉덩이는 어떻게 원래대로 돌아가는데? 이거 어쩔 거야?
그건 모르겠어. <laughs>
아니, 이대로 끝나면 어떡해! 아, 이거 어쩔 건데? 아, 어, 편하다.
버섯 탐정.
어, 일어날 수가 없어. 엉덩이가 무거워!